아빠, 아빠, 아빠.
어, 봄이도 골라.
싸고. 아빠.
סגול.
그 다음에 나반.
עוד פעם לבן.
캔. 아우. 자, 오, 아니 내가 꼽을게.
צהוב.
있어. 나는
צהוב.
나반, 오늘 나반.
עוד לבן.
여기 뭘 해야 되나?
음, 됐어. 아빠가 도와줄게. 됐어. 잘했어.
어, 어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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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싸고. 하나 더.
סגול. 하나 더, 여기. 두 개 더. 봄이도 골랐어?
싸고. 오를 싸고.
누구 거야?
김.
어, 아빠가 도와줘. 꽉 꼽아줄게. 또. 아카론.
아빠, 아빠.
어, 봄이도 골라.
아빠 또 있다, 나만.
לבן. 됐어? 이제 불 켜보자.
아빠 또 있다, 여기.
됐어, זהו. 내일, 이건 내일.
이제, 네.
뭐합니까?
암, 음.
기도합니다. 손 모으고.
안, 아빠가.
어, 하나님, 이제 하누카 일곱 번째, 아, 여섯 번째 날이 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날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날 하루 전인데, 봄아, 뭐해? 그거 아니야. 그건 안 붙일 거야. 내려놓고 오세요. 기도하잖아. 봄이 기도해. 하나님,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하나님 말씀과 기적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빛 되신 주님, 주님의 빛을 우리의 삶에 비춰주시고 온 세상에 주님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네, 네, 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세미나 하나님, בשם ישוע.
아멘. 아멘. 베스수아.
자, ברוך אתה אדוני אלוהינו מלך העולם.
아누키야, 아누키야, 리에스.
אשר צדקנו קידשנו ציוונו להדליק נר חנוכה.
리에스. 여기 꺼졌네.
아멘.
네.
ברוך אתה אדוני אלוהינו מלך העולם. עשה ניסים לאבותינו.
눌러요 또.
היום הזה בזמן הזה.
아멘. 슈아, 슈, 슈, 슈아, 슈아, 슈, 슈, 슈아, 슈아.
이거 하나 응?
이제 봄이 것도 붙이자. 마오주레 슈아티. 일어나세요.
엄마 뜨거워, 내려와.
티콘테필라티. 슈아, 슈, 슈, 슈아, 슈아, 슈, 슈, 슈아, 슈, 오유, 오유. 저 위험하지? 이렇게 위험한 거야, 저 불은. 알겠어? 슈아, 슈, 슈, 슈아, 슈, 오유, 조심해야지.
딸기.
봄이도 춤춰봐. 슈아, 슈, 슈, 슈아, 슈아.
근데 딸기 어떡해요?
딸기 먹어.
좋아, 좋아.
봄이 뭐하니? 하누카 사메야! 하누카 사메야! 하누카 사메야!